코킹이 들어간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
음, 코킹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요게 요즘 좀 그렇고 싫기는 하네요.
이거 미완성인 건지
오.
입주 전 조치 완료하겠습니다 한 거 보니까 예, 아직 안 한 거예요.
아직인 거죠? 음, 네.
예.
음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십시오.
네.
감사합니다. 오 분 남았죠? 아, 근데 이거는 방, 이게 방에 있는 건가?
한 방에.
그 모든 방에 다 또 단장이
아니요, 아니요. 다 모든 방에 있는 게 아니고 보통 이 번, 삼 번 방에 있어요.
음,
저게 전원이 차단되거나 이럴 때 열어가지고 이렇게 스위치 올리는 거예요.
음,
운전하고.
음. 근데 보통 모든
맞아요. 요즘 아파트들은 다 이 한 번씩. 따로 발코니나 이런 게 이제 있는 게 아니라서 바깥쪽에 방 쪽에 어디 저쪽에 이렇게
음. 아, 그러게요. 저 어깨가 내려올 때는
안 보이는 게 좋긴 하실 것 같은데 보통 방 쪽에 이 원래 있었으면 문 뒤쪽이었거든요.
어, 방을 가리켜서.
그래서 안 보이는 건데 확장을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네네. 그렇구나. 네, 감사합니다.
아, 기가 막히다. 우와, 개 무섭다. 우와, 오, 씨, 후들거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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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후들거려. 아. 혜정, 우리 거기 가봐야 되지 않을까? 거기?
어디?
그 스카이 라운지.
아, 그래, 그래. 저기, 저거 있다. 어,
혜정아, 너무 좋은데?
어우, 짱이야.
대박인데? 진짜? 아, 이거 너무 신기하게 돼 있어.
짱하니까 응?
이것도 되게 너무 신기하게 돼 있어.
잠깐만.
이런 창 이런 것도 너무 신기하고, 와, 되게 진짜 멋있어. 와우, 아주 설레는구만. 아, 와, 야, 좋다. 아무튼 좋습니다. 드레스룸이 기가 막힌데.